하나님의 말씀 오바댜서 1장 17절 말씀부터 21절까지 교독하십니다. 오바댜서 1장 17절부터 21절 말씀까지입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함께 봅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오바댜서는 구약 성경 가운데 가장 짧은 것이 특징인데 한 장으로 되어져 있고 21절로 되어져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책 가운데서 가장 짧은 책이 어떤 책이냐 이렇게 물으면 오바댜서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오바댜서 성경이 신약 성경의 한 구절도 인용이 되어지지 않지만 놀랍게도 예레미야서 49장 7절부터 22절을 보면 오바댜서의 내용이 그대로 인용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선지서라고 이야기하게 될 때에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는 내용의 중요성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분량의 크기에 따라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많은 분량을 예언한 사람들을 대선지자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작은 분량에 바로 예언한 분들을 소선지자, 그리고 그들이 쓴 책을 소선지서라 그렇게 보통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바댜가 증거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에돔의 멸망입니다. 에돔 사람들이 한 사람도 남겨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오바댜서 1장 1절을 보면 오바댜의 묵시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바댜는 사람의 이름인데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에돔이 도대체 어떤 나라길래 멸망을 당하는가, 그리고 이스라엘과 어떤 관계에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럼 창세기 25장에 보게 되어지면 이제 이삭이 나이가 들어 장가를 듭니다. 40세에 장가를 들게 되는데 무려 결혼을 해서 20년 동안 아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자녀를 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20년 만에 60세에 아이를 갖게 됩니다. 이삭의 부인 리브가가 잉태해서 이제 배가 불러오는데 뱃속에서 심상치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물어봤어요. 이 뱃속에서 왜 이렇게 전쟁통이냐고 그랬더니 그 뱃속에 아이가 둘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답을 주세요. 창세기 25장 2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랬어요. 두 국민이 태중에 있는데 바로 복중에서부터 나눌 것인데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겠다고 그렇게 예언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해산을 하게 되어지는데 먼저 난 아이가 붉은 색깔을 띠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에서라고 지었고, 뒤에 나오는 아이가 신기하게 앞에 나오는 그 아이의 발뒤꿈치를 붙잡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아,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기질이 있구나. 그래서 야곱이라고 짓습니다. 그래서 이때 먼저 나온 에서가 바로 에돔의 조상이 되어지고 나중에 나온 바로 야곱이 이스라엘의 조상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에돔 그러면 아, 에서의 후손을 이야기하는구나. 그리고 야곱 그러면 아, 바로 이게 그 이스라엘 그러면 야곱의 후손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에돔이 멸망을 당한다는 겁니다. 왜 에돔이 멸망을 당하느냐? 10절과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과 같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분명히 형제라고 말하죠. 형제입니다. 왜냐하면 에서와 야곱은 형제 맞아요. 그런데 그 에서가 바로 야곱에게 행한 포악이 있었다라고 그래요. 형제인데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이 에돔 족속이 바로 이 야곱의 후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악을 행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외적들이 예루살렘을 침공하게 되어질 때에 에돔이 그것을 보고 가만히 방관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기에 보면 즐거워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멀리 있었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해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냐. 그들 중 한 사람에 갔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에서의 자손인 에돔은 바로 이 야곱의 자손들에 대한 미움의 감정을 떨쳐버리지를 못했어요. 끝까지 가지고 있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 마음속에 쓴뿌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이것이 멸망을 가져오는 거예요. 분명히 형제라고 그랬잖아요. 형제 맞아요. 형제 맞아요. 그런데 그 형제 가운데서 이 동생이 잘 되는, 요즘 말로 말하면 꼴을 못 본 거예요. 꼴을 못 본 거예요. 결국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가인도 제사를 드렸죠. 아벨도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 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 가인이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여요. 뭐가 잘못된 거예요? 아벨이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근거해서 제사를 드린 것밖에 없어요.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사를 안 드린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동생을 쳐 죽인다는 말이에요. 이 미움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 이게 무서운 겁니다. 결국 자기를 파멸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형제들도 보십시오. 바로 요셉의 형제들도 보게 되어지면은 아버지가 누구를 사랑해요? 요셉을 많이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아, 아버지가 동생을 사랑하는구나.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왜? 형들도 동생을 사랑해야 되니까. 근데 상대적으로 아니 왜 아버지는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히고 더 사랑하는 거야? 저놈 새끼 봐라. 아, 그래가지고는 오히려 심부름을 왔을 때 어떻게 해요? 구덩이에다 집어넣고 나중에 팔아버려요. 왜 그래? 미움 때문에 그래. 미움 때문에. 결국 그런데 여러분 그게 왜 결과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나중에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되어지고 오히려 그 형들이 그 앞에서 고개를 숙이잖아요. 고개를 숙이잖아요. 그리고는 잘못했다고 말하죠. 결국은 미움을 받는 자가 승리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자가 실패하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 말하는 구도예요. 이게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신명기 23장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내 형제임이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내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습니다. 에돔 사람 미워하지 말래요. 왜? 형제잖아. 아무리 그 사람들이 미워해도 너는 미워하지 말아라. 왜? 형제잖아. 애굽 사람들 미워하지 마라. 왜? 그 땅에 네가 객이 되었을 때, 나그네 되었을 때 그 땅에서 먹고 살았잖아. 그 왜 미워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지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셉이 30세에 애굽의 총리가 되고 형들이 고개를 숙였을 때에 여러분, 이게 요셉의 모습이 뭐라고 말이에요. 우리 같으면 당신들 그럴 줄 알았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냐? 어떻게 동생을 팔아먹었냐고. 그런 소리 하지 않잖아요. 창세기 45장에 가보면 무슨 이야기합니까? 창세기 45의 5장 5절에 보면 그거 갖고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보냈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요셉을 먼저 보낸 게 아니잖아요. 요셉을 팔아먹은 거잖아요, 형들이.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해석해요? 하나님께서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보내셨다고 해석하는 거예요. 어떠한 좋지 못한 환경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시각과 하나님의 눈으로 해석하는 눈이 필요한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뭐 그냥 이렇게 쳐다봐도 뭐 그냥 째려봤다 그러고 그냥 뭐 지나가다 어떻게 스쳐 지나가면은 본체만 챘다 그러고 자꾸 어떠한 해석들을 나쁜 쪽으로 그리고 자꾸 안 좋은 쪽으로 해석해 나가요. 그건 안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해요? 더 선하게 만들어 놓으실 준비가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돔의 멸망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았는데, 그런데 이렇게 미워하고 그럴 때에 그러면 미워하는 사람과 미움을 받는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이 누구의 손을 들어주시느냐? 미움을 받는 사람의 손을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바댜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미움을 받는 사람을 바로 오늘 성경은 바로 이 시대 교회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17절에 보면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그랬어요. 여기 시온산 예루살렘을 뜻하죠. 예루살렘. 그럼 왜 그래요? 히브리서 12장 22절 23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이 심판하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시온산은 예루살렘을 뜻해. 그런데 여기에서 시온산에 피할 자가 있다고 그랬어요. 끊임없이 제가 그 아모스서를 이야기하면서도 이야기했던 부분들이 뭐냐면 남은 자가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시온산에 피할 자가 있다고 그랬어요. 구원 주시기 위해서 택함을 받은 존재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바댜서 1장 17절 얘기는 바로 어떠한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교회라고, 신약의 교회라고 말했죠. 왜? 그것에 구별된 사람들이 모임의 공동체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여기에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라고 하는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윤리적인 깨끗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으로 분리해 놓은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학적으로 절대적이라는 말과 상대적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되어지는데, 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봐서 상대적으로 깨끗하기 때문에라고 하는 그런 표현보다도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그런 사람들의 모임의 집단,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가 뭐 완전한 사람들이 모여요? 아니에요. 교회는 죄인인 사람이 모이는 죄인의 집단이에요. 그런데 세상의 사람들은 그 죄에 대한 인정을 안 하는 거고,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그 죄에 대한 인정을 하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은 그 죄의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죄에 대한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 죄의 문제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 죄의 문제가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교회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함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러한 사실을 깨닫는 사람들이 모인 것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17절에 야곱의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기업은 바로 요즘 말로 말해서 장사를 하는 기업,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업을 받는 사람들, 상속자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이 다 누구의 것이 되냐? 우리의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오늘 18절부터 20절까지는 우리를 향해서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길지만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 보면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라. 불꽃이 있고 지푸라기가 있어요. 그럼 누가 이겨요? 지푸라기가 이깁니까? 아니에요. 여기 보면 불꽃이 이기는 거예요. 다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 들과 사마리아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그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계속 사로잡힌 이스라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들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라. 얻을 것이라는 거예요. 얻을 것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도 되고 또 그것을 가져오는 것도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야곱 족속과 바로 에서 족속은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이런 다툼이 있을 것인데 나중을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야곱 족속은 불이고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되어서 지푸라기 같은 에서 족속을 다 태워 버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생각해 봐야 돼. 정복을 이야기하죠. 분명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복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에돔 족속의 사고와 가치관과 그들의 문화, 그걸 정복해 나가야 돼. 무엇으로? 복음으로 정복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돔 족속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주, 가난, 질병, 슬픔, 소외, 외로움, 쓸쓸함, 우리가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될 것들이 있어요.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패배의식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소유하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메추라기 만나 반석의 생수를 주시고 이러한 은혜를 주시지만, 그러나 현실 속에서 그런 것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주어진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돼. 그 가나안 땅에 일곱 족속이 있어요. 그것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우리가 어떤 존재들이요, 세상을 심판하는 존재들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해요? 여러분, 로마서 8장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힘을 통해서 넉넉히 이기는 존재가 되어졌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이겨요. 어떤 상태가 되어져도 우리는 이기는 존재들이에요. 병들어 약해져도 일어납니다. 어떠한 사업을 하다가 힘들어도 일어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준 약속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성도 인생은 망할 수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지면 우선은 에돔 족속이 큰 것 같아요. 건드려요. 힘들게 해요. 진행하게 되을 때 우리의 앞길을 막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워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어떻게 했어요? 에돔 족속은 지푸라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의 족속은 뭐예요? 불이라는 거예요. 불과 지푸라기가 만나면 지푸라기는 타서 재로 훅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 사실을 기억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이 어려운 세대에 승리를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바댜 말씀을 묵상.